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이 시간에도 비산먼지는 언제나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비산먼지란 날아다니는 미세한 먼지로 공사 현장에서 발생되는 각종 먼지, 봄철에 발생되는 황사, 비포장 도로에서 발생되는 흙먼지, 석탄에서 발생되는 미세가루도 비산먼지에 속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지하철에서도 심각한 비산먼지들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비산먼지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심각한 것은 호흡기를 통해 인체로 흡입되어 각종 호흡기 질환의 원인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에코플러스,
비산먼지가 끊임없이 발생되는 공사 현장과 석탄 저장고 등지에서 비산먼지를 억제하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 물로만 하는 살수에 있습니다. 단순 살수는 물이 빨리 증발되어 비산먼지를 억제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에코플러스,
그러므로 에코플러스는 비산먼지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자 탄생했습니다. 에코플러스는 물에 희석하여 사용하는 제품으로 살포 후 그물망처럼 형성되어 물의 빠른 증발을 억제해 수분이 오래 남아있게 하며 먼지 표면에 피막을 형성하여 먼지가 날아가는 것을 근본적으로 차단해줍니다. 또한 한 번 살포로 최소 삼 일 동안 먼지가 발생되지 않으므로 매우 경제적입니다.
에코플러스,
또한 인류의 건강과 삶을 위하여 에코플러스를 반드시 사용해야 할 곳이 있습니다. 황사가 발생되는 모래사막, 석탄가루가 날리기 쉬운 기차 운송과 해상 운송, 그리고 석탄 야적장이 있으며 또한 사람들의 생활과 근접해 있는 공사 현장과 지하철 역사 내에서는 에코플러스의 사용이 매우 필수적입니다. 더욱이 에코플러스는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친환경 제품임을 확실하게 증명을 위해 어항 속에 에코플러스를 넣고 결과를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항 속에 에코플러스를 넣어 삼 일이 지나도 물고기가 살아있으며 이것으로 확실한 친환경 제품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다음은 수분 증발 억제 효과를 화분 비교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코플러스는 토양 속 수분 증발을 억제시켜 식물이 오래 살 수 있게 하므로 빠르게 진행 중인 지구의 사막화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에코플러스의 신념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화분 비교 실험을 통해 수분 증발이 억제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에코플러스를 사용하여 비산먼지 억제를 실험한 결과들입니다. 에코플러스 살포 삼 일 경과 후 강풍기에도 석탄가루가 날리지 않습니다. 에코플러스 살포 삼 일 경과 후 강풍기에도 모래먼지가 날리지 않습니다.
에코플러스 살포 삼 일 경과 후 덤프트럭이 달려도 흙먼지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에코플러스와 물을 혼합할 때 충분히 섞어주어야 합니다. 또한 에코플러스 살포 시 충분히 살수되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에코플러스.
에코플러스는 인류의 건강한 생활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거칠고 메마른 땅이 푸르게 변하고 인류가 비산먼지로부터 자유로워지며 생명이 살아 숨쉬는 푸른 들판을, 파란 하늘을, 맑은 강물을 에코플러스가 인류를 위하여 만들어가겠습니다. 끝없는 기술 개발과 품질 혁신으로 녹색 성장을 이끌어가는 기업. 더스타.
에코플러스.